없는 동안 계획은 잘 숙지했겠지.
흠, 탁월하군.
슬슬 고철 하나가 나올 때가 됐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해.
쓰러지는 순간까지 싸워보자고!
건방지게 굴지 말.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편히 쉬게. 스피드마.
폭격에 유의한 적 타워를 찾아.
신세 좀 졌다.
폭격에 유의한 적 타워를 찾아.
견디십시오. 쉬게.
왜 적이 존재하는지 확인해.
쓰러지는 순간까지 싸워보자고!
통제 성공.
집중해.
자, 근무 완료. 죄 인정하십시오. 떨리시는지요?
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지?
계속 거기 있으면 되겠습니까? 일이 잘 되겠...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뭐 상대는 별 볼 일 없었어. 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지?
목만 축이겠습니다.
통제 성공.
맛 좀 보여줄까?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지?
정신이 드십니까?
공격해.
여깁니다.
제약. 집중해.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지?
집중해. 오너라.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어,
성약.
제법 잘 견딥니다.
같이 일해보겠나?
뭐 상대는 별 폭격에 유의한 적 타워를
버린다. 리뎀션. 편히 쉬게.
빨리 이쪽으로 와.
습격에 유의한 적 타워를 쳐.
진리를 지배하는 힘을 보여주지.
목만 축이겠습니다.
제발. 떨리시는지요? 참으시게.
적 타워를 쳤다.
통제 성공. 척결 확인 완료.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왜 적이 존재하는
그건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버린다.
실수는 인정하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참으십시오. 통제 성공.
오차를 두드려 팬 효과. 마음껏 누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습격에 유의한 적 타워를 쳤다.
집중해.
전방 타워 파괴 계획.
제법 잘 견...
빨리 이쪽으로 와.
통제 성공. 리뎀션. 편히 쉬게.
왜 공격을
일해보겠나? 집중해.
그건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
제발 견디십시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편히 쉬게.
상대는 별 볼 일 없었어.
일해보겠나?
뭐 상대는 별 볼 일 없었어.
통제 성공.
오철보단 덜 중요하지. 뭐 상대는 별 볼 일 없었어.
제법 잘 견디는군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슬슬 고철 하나가 나올 때가 됐.
인쇄 좀 잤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천리를 지배하는 힘을 보여주지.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빨리 이쪽으로 와!
천리를 지배하는 힘을 보여주지.
통제 성공. 견디십시오. 훈 완료. 하, 스티븐.
두려움과 마주하세요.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통제 성공.
왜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성역.
고차를 두드려 팬 효. 마음껏 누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참으십시오. 훈 완료.
적 타워를 쳐.
집중해.
아이씨,
여기 좀 봐.
목만 축이겠습니다.
목만 통제 성공. 정신이 드십니까? 리듬씨, 편히 쉬게.
왜 적이 존재하는
이제 태어나서 당신의
스티븐.
이제 태어나서 당신의
적 타워를 쳐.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후방 포탑 계획 성공했다.
통제 성공. 신이 보이십니까? 떨리시는지. 스티븐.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받고 있는 제거가
참으십시오. 훈 완료.
빨리 이쪽으로 와!
집중해.
왜 공격을 받고 있는 거지?
목만 축이겠습니다. 계속 거기 있으면
성역. 통제 성공.
제법 잘 견디는
참으십시오.
아, 내가 먼저 보여줄.
쉬게. 정신을 드십니까?
다음으로 넘어간다.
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심한 놈. 다음으로 넘어간다. 한심한 놈. 다음으로 넘어간다.
버림. 리뎀씨, 편히 쉬게.
한심한 놈. 다음으로 넘어간다. 아군 타워 주변에 적이 몰려.
제발.
쓰러지는 순간까지 싸워보자고.
훈 완료.
아군 타워 주변에 적이 몰려.
스티븐.
잡아라! 아군 타워 주변에 적이 몰려.
두렵지 않습니까?
대안게임.
통제선
불격아 거지들 같으니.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마지막
통제선
아군 타워 주변에 적이 몰려.
번제 시간입니다.
다음 다음으로 넘어간다.
제법 잘 견디는군요.
리
지나가리라. 신이시여, 부디 이 종복에게 한 번의 기회를.
아군 타워 주변에 적이 몰려. 아군 타워 주변에 적이 몰려.
하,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시작하죠.
여깁니다.
역시 시간에 맞춰 타워가 약해져.
천리를 지배하는 힘을 보여주지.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아씨, 여기 좀 봐.
천리를 지배하는 힘을 보여주지.
슬슬 고철 하나가 나올 때가 됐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트로퍼는 아산이라고 지배하는 힘을 보여주지.
천리를 고철보다는 덜 중요하지.
걸리적거린다고!
집중해.
여깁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제법 잘 견디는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주먹맛 좀 보여줄까?
고철을 드디어 배출.
힘을 불필요한 자들은
내가 먼저 보여주지.
어, 상대는 별 볼 일 없어.
목만 축이겠습니다.
를 맞추게.
주먹맛 좀 보여줄까?
같이 일해보겠나?